안녕하세요. 에듀클린입니다. 제 목소리가 등장하는 건 처음이네요. <laughs> 지금 우리 이사님이랑 주임님이 열심히 봉사활동하고 계십니다. 보기 참 좋네요. 두 분이서 노동요 들으면서 하시는 게 <laughs> 멋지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들은 목욕탕 청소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목욕탕은 당연히 백화가 심합니다. 물을 쓰기 때문에 백화를 제거할 거고 다 제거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거울 물때 제거, 샤워장, 샤워부스 물때 제거, 그리고 줄눈 사이에 있는 곰팡이 제거, 천정 청소할 계획입니다. 그럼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틈새에 백화가 많습니다. 여기 조금 전에 백화가 많았는데 나중에 마르면 또 나타나긴 할 거예요. 저희들이 지금 칼로 긁어가면서 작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100%를 위해서 달려가는 게 아닙니다. 좀 안전하게 작업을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한 템포 약품 처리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봉사활동 보여줘.
줄눈 곰팡이 제거하고 있습니다. 한 땀 한 땀 솔질로. 뭐지? 섬세한 손놀림, 화려한 손기술. <laughs> 와우. 지금 물호스 새는 거 교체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전하고 벽면 곰팡이 제거 작업, 그리고 물때 및 백화 작업을 마쳤습니다.
전부 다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좀 약품을 약하게 써서 칼로 수작업 이런 걸 좀 많이 했습니다. 그럼 또 이제 마지막으로 천장하고 벽면 그리고 린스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요즘 자, 우리 이사님이 엄청 열심히 멋있게 고압 세척기를 쏘고 계십니다. 열정적인 모습 너무 대단하고 멋집니다.
똑배하세요.